안녕하세요, 하스펀입니다. 어느새 하스펀이 100회차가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재밌게 즐겨주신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재밌는 하스스톤 영상을 만들어 나갈 예정이니 계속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매주 화요일에는 대전 하스펀, 매주 금요일에는 전장 하스펀이 업데이트됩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즐겁게 봐주시고 즐거운 한 주 보내세요.
고양이분은 말하면 바로 나오던데.
2댐, 2댐. 야, 코볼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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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알렉 맞아.
던 150등 찍고 접었는데 지금 복귀하면 할만할까요?
아, 이거, 야, 이, 아, 나 죽어버릴 것 같아. 나 어떡해. 아! 아. 치사량이야. 치사량이야. 안 되겠어.
뭔가 잘못했어. 하다가.
아!
아니 마이라 범람이 뭐야, 미쳤나봐. 아니 황천, 아니 뭐 황천이야, 뒤졌잖아. 아, 마이라 범람이래. 글쎄요.
자, 줄진 낸 다음에 징표사격, 추적, 폭, 시르벨라, 오, 어디 사이씨. 시르벨라, 은행원, 신기합까진 괜찮은데, 제발 3만원, 제발. 여기까지는 그러느냐 하겠는데, 시르벨라, 3만원, 제발. 3만원. 징표사격. 일단은 시르벨라 다 정리하면 대간에 넣은 거 없어가지고 할만하잖아요, 지금. 일단 다 정리는 해야 되잖아요. 어찌됐든. 시르벨라 찾아야 돼. 오! 찾고, 던지고, 피업 땡긴 다음에, 치고 영웅 날려줄게요. 아!
내가 필드가 이미 먹힌 상황이고, 그래서 이거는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이대로 두고 다음 턴 볼 수도 있어요. 찌릿으로 이거 딸 건데, 자, 이것도 명치 칠 거 맞는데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그냥 멋있잖아요. 그냥 멋있잖아. 야, 이거 독깨비 진화하면 대박이겠다 님들아. 젠티모랑 같이 쓴다? 그것도 방법이네.
하나님 내 사랑 지려고요. 깨비 누가 넣자 그랬어. 하이파이브. 자, 당장 다음 턴에 할 수 있어요. 야, 이거 5야? 근데 님들아? 체력? 몰라, 한번 해보자. 그러면 공격력도 5짜리 무기죠? 15네. 자, 제피 서약 맞는 거는 감사한 겁니다. 이 댐을 어떻게 찾을 건데 그러면? 이걸로? 아씨, 이거 말이 돼. 아, 이렇게 해야 된다고?
질리악스 괜찮을지도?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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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드르드르르 뚜뚜뚜뚜. 함정 카드 발동! 빙결의 덫! 이 카드는 니의 필드에 있는 하수인 하나를 너의 핸드로 되돌리는 카드를 갖고 있지.